이번 합방 오버쿡! 여러분들은 어떤 쪽을 원하시죠?
치고 받고 그냥 피 튀기는.
빨리 썰어줘, 썰어줘.
빨간색 누구야?
대전은 어떻게 하나 보자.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아,
아니 아저씨! 아니 내가 내가 조금 더 빨리 움직여야겠다.
아, 아,
간다.
가자.
아, 네.
뭐야 이거?
감칠맛 나는 광산. <laughs> 이름 왜 저래? <laughs>
나 어디지?
네, 요리네.
여기 있다.
또띠아야?
아! 뭐야 여기 빠지는 공간이네?
어, 뭐야?
저거 어떻게 가? 잠깐만.
직접 가서 가져와야 되네.
잠깐만.
오, 나이스 착지. 고기 주세요, 고기. 돼지고기 주세요.
돼지고기.
음.
아 뭐야 바뀌었어 이거. 아 이거 레일이 바뀌어. 밑에 바닥에 레일이.
아.
에이, 보면서 해.
어, 어, 어! 아! 아 잠깐 어디다 던진 거야!
해.
비켜봐 이 자식아! <laughs> 비켜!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
아이, 가방 아니에요.
<coughs>
언니 이거 팔아줘.
여기, 야, 넣으라고 이 자식아.
아, 뭐 이거 갖다 넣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요리,
그리고 이것도 팔아줘.
너 요리 갖다
오케이.
언니 쌀 줘.
놓.
뭐? 뭐, 뭐, 뭘 달라고?
쌀, 쌀.
밥 갖고 와.
짤, 오케이.
아,
아니, 밥을 어디다
이거 왜 뭐야?
갔어.
던진 거야?
뭐야, 이거 왜 절로 갔어?
어, 우리 거 절로 줬다 팔아야 돼 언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확인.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왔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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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먹고.
아저씨였으면 전혀 안 미안했을 것 같은데.
와, 너무하네. 야, 다 모든 거
언니 이거
어?
다 그냥.
고기 뭐 생고기.
야! 내, 내려놔.
야, 뭐라도 들어오기 전에 다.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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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거. 내려놔.
시간 끌리면 우리가 이겨, 지금. 우리 팀이 유리해. <laughs>
와, 진짜 양아치 새끼.
간다. 양. <laughs> 뭐 필요해?
양아치 새끼.
아니,
내가 저쪽에 걸어왔어.
야!
잘했.
근데 왜 우리 접시가 없냐?
아, 저 집이 훔쳐갔나 봐.
나
아니야, 안 훔쳐.
여기
접시가 필요한데 접시가 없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접시를 훔쳐가자. 안 되겠다. 내놔!
응.
야!
<laughs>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 놓으라고!
그렇지, 그거 하나 먹어라.
야! 이 나쁜 자식들!
뭐 나.
<laughs>
가져.
나이스.
고통스러워.
어딜 감히 도둑이 들어와가지고.
아니, 네가 가져갔잖아, 아까 우리 접시.
그건 나고. <laughs>
<laughs>
아, 서러워.
아니 우리가
<laughs> 진짜
레전드.
나이스.
양아치 아니야.
진짜 양아치들.
방금 정도 플레이면 욕 나올 만 했는데.
욕해주세요. 욕 좀, 욕 좀 해주세요, 제발.
난 원래 진짜 평상시 욕 안 해요, <laughs> 여러분. 쉣.
이거 하면서 접시, 아, 이거 <laughs> 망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나가고. 아이, 뭔 소리야.
와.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망했어.
아, 좋아.
<laughs>
아니!
미쳤다.
내가 손이 너무 느려? 이상하다. 나 되게 순서대로 열심히 주고 있었는데.
아, 미쳤다.
이거 이상하다. 내 팀이 다 지는 것 같은 건 착각인 건가?
<laughs> 아니, 어, 어, 아, 아니, 아닐걸?
아, 근데 한 그릇 차이였네.
<laughs> 뭐야.
뭐야, 네트워크.
언제부터?
전혀
호스트가 저, 날 내보냈대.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트워크가 끊겼대.
아, 다시 초대해주세요.
아, 그래? 아, 다시 초대해주세요.
이 형 왜 이렇게 마이크가 끊겨?
지금 안 들어와진 사람.
한 명 없는데?
마이크 좀 끊겨?
관종 오빠가 없어.
방이, 방이 나를 거부하고 있다는데?
늘병. 방이 나를 거부하고 있대. 뭐 세상이 나를 거부한다 이런 느낌이야?
아니, 근데, 근데 초대했는데 못 받, 아저씨가 못 받아.
게임이 많이 아프다.
아니, 근데 스팀에선 이런 적이 없었거든?
에픽게임즈가 문제가 있구만.
그 발언?
그 발언.
아니, 왜? 아니, 나는 돈을
에픽게임즈 관계자분들, 저는 에픽게임즈를 사랑합니다.
저는 이 발언은 류은유 티비와 관련이 없음을 <laughs> 선언하는 바입니다.
나만 쓰레기네.
하자.
아, 일단 시작합시다.
그래, 가자.
<laughs> 하자.
그래서 와.
늘보 병든 줄 알았는데
좋아, 빡겜 모드 간다. 꼭 이겨본다. 이번 판엔 처음으로 이겨보겠습니다.
그냥 스페이스 광클하면은 편합니다.
어? 컨트롤 누르면 팀이 되네? 어?
어?
인마야 조지자.
아. 아, 왜? 이럴 순 없어! 안 돼!
나.
나 이번 판 미션 망했어.
<laughs> 아, 힘내서 간다. 뭐야? 아, 다 죽었어.
아.
힘내서 간다.
아저씨, 내가 이거, 아! 아저씨, 내가 이거 도우를 갖다 줄게. 기다려봐.
도도. 아, 뭐야?
일단 위에 몇 개 좀 가지고 와야겠다.
아, 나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내 손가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은희야, 너 내 팀이니?
어.
아, 그렇구나. <laughs>
오빠 내가 두 번째 것까지
이거 넣고
아, 아이,
했어.
썰어 넣어야지, 썰어서.
아, 알았어, 알았어.
랑 토마토.
아, 일단은 간다.
아니, 구웠어? 그거?
여기
아, 플레이트!
이
접시 어딨어? 접시 어딨어?
접시 없어. 기다려봐봐. 그러면 이걸 버려. 안 되겠다. 나 그냥 아저씨 요리를 내가 할 테니 아저씨가 그거 해야 되겠다. 나 이거 멀티가 안 돼. 토마토, 토마토.
접시가 없다.
아, 뭐야, 이거?
접시가 어디 갔지?
썰어야지, 토마토를. 어디다 던지는 거야 자꾸.
거기 접시. 어.
아, 아, 진짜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접시, 접시가 왜 없지?
인마야 잘했지.
아니 접시 기부해 주셨나요? 몰랐네.
아니, 접시 가져갔대.
아, 아, 잠깐만.
아저씨, 우리 접시가 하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어.
야, 접시 가져가. 야, 저,
인마야 잘했지. 내가 세배왔어.
접시 쪽에서 접시 다 가져가가지고 우리 못해.
어.
아, 우리 접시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야, 이거 인성, 인성 문제 있네, 이거.
아,
아, 인심 쓸게. 자, 가져가.
고맙습니다. 어, 이미 다 끝났는데 이제 져가지고. 아,
망했어.
나이스.
합이 너무 안 맞아.
가벼운 승리. <laughs> 아니, 탈원인데요.
아, 이 손버릇이 참. <laughs>
죄송합니다. 돈 받았는데 져서 죄송합니다.
이거 너무 쉬우니까 사 인 협동 모드로 하자.
어?
내가 가는 팀이 자꾸 이기잖아.
아, 와,
아, 잠깐만, 열받네. 다시 해.
<laughs>
아, 열받네.
그래.
다시 해.
아, 그래.
나 이래서 어떻게 이기냐고.
아니, 방해하는 거에 특화돼 있어, 왜 쟤.
아니 아저씨, 상대편 점수를 올려주면 어떡해.
어?
<laughs> 아이, 뭐 고마워.
아, 사실 나는 디플이 편이었던 거야. 왜냐면 난 디플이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아, 오늘 방종할게요.
아니 오늘 컨셉 뭐야? 뭐 사랑꾼이야? 남봉꾼이야? 뭐야? <laughs> 다 사랑한대.
아,
아 제발 이번 판에 이번 판에 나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번에도 이기면 옷.
이번 판에.
나 어딨어?
뭐야 저거. 아니 에?
에?
응?
뭐야?
에? 줘봐 줘봐. 이거 뭐야? 이거 뭐 준 거야?
고기하고
미션 수락해주세요.
버섯. 뭐야 이거 땅 사라져.
<laughs> 고기랑 합쳐서 나 좋아.
아!
어?
안 돼!
우리 우리 파란색이구나. 헐, 버섯 해야 되네. 아, 나 잘못 봤다.
어? 짝
버섯, 버섯이.
토마토.
그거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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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아 잠깐만. 아!
뭐야, 이
아, 빨리 부어줘 파스타. 오빠 위에 빨리 라디에 있는 거 훔쳐와. <laughs>
아! 아니 잠깐만.
마카롱이랑 토마토.
아니 그걸 가져가면 어떡해. 내, <laughs> 내 냄비 가져갔어.
<laughs> 아니, 아니, 인마가 가져갔어.
내 냄비 내놔! 안 할래.
면 삶아줘.
저
면
면이 어디 있는데?
아무것도
삶아줘.
면이 어디 있어?
못해요. 디플아
<laughs>
어?
끝났어. 냄비 갖고 가고 아무것도 못해.
아니야. 아니야, 아직 기회 있어.
어, 오빠, 오빠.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냄비가 없어서 마카롱을 데필 수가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
아니야, 괜찮아.
언니 울지 마. 위로해줄게. <laughs>
난 쓰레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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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아, 아, 고기가 여기 있네. 고기 필요했는데 잘 가져갈게. <laughs> 아, 이 아저씨
어.
금융 치료해줄 테니 잠시.
자꾸 여기서 대기 타요. 아,
내놔.
아, 알았어, 알았어. 빙신 쌌다, 여기.
아, <laughs> 우리 집이야 여기.
왜 버려?
<laughs> 냄비도 떨어졌어.
졌는데 버려. 졌는데 버렸어.
<laughs>
졌는데 버렸어. 셰프 정신 나갔어요.
내 만원.
<laughs> 사랑해.
나랑.
아, 너무 웃었어. <laughs>